욕망에도 이 비틀어진 욕망이라는 이 단어 자체가 맞는 것인지 그게 대해서 선생님께 여쭙고 싶습니다.
예, 맞습니다. 우리가 비틀어진다라는 것은 끝까지 왔는데 거기서 답이 없는데 자꾸 뭔가를 가다 보니 비틀어 갖고 가는 거죠. 근데 비틀어 갖고 가는데 그게 비틀은 거냐? 그것도 또 나올 때가 돼서 나오는 거죠. 비틀림 현상이라는 건 나올 때가 돼서 나오는 거지 우리가 만들었다고 생각하면 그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나무가 이제 꼬꼬다기만 크는 게 아니고 옆에 가지도 나듯이 그 옆에 가지 따라 나가 보면은 이게 비틀리 갖고 나온 건가 옆에 가지 나온 거예요. 똑같은 거죠. 근데 비틀렸다라는 그 용어를 만드는 것이 더 이상한 거죠. 색다른 욕망이 나올 수 있다 이런 거죠. 색다른 욕망들이 나와가지고 이것까지 만져보니까 이것이 하나의 나무 한 그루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비틀어졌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용어가 나는 또 조금 뭐 잘못 만들어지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보는 거죠.
그렇다고 한다면 욕망이라는 이 자체도 저희들이 지금적으로 부정적으로 볼 게 아니라 하나의 긍정적인 현상으로 봐야 되는 거.
욕망은 발전적이고 긍정적인 겁니다. 절대로 부정적인 게 아닙니다. 욕망은 있을 수밖에 없는 지구촌의 인간들한테, 인간, 신들한테는 있을 수밖에 없는 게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이건 부정적인 게 아니고 발전적인 거고 아주 좋은 것들입니다. 좋은 것들이지 나쁜 게 아니라는 거죠.
보통 저희들이 보면 사익을 추구하는 쪽에 욕망을 많이 쓰고 있거든요, 지금까지는. 그렇다고 하면 그 사익을 추구하는 그 자체도 그러한 욕망도 바른 거라고 봐야 되는 거고.
아니, 바른 거죠. 공의 욕망이 어디 있었어요? 전부 다 사의 욕망이지. 사로 꽃피울 때가 있고, 그죠? 사로. 우리 지식은 뭐든지 사에서 나옵니다. 자기식이잖아요. 그건 사에서 나오는 거지 공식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공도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하나의 우주의 이 공도 길에서 나온 게 아니고 전부 다 자기한테 주어진 환경에서 나오는 거라 이걸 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게 나와갖고 모요가 정리가 됐을 때 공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공도가 있고 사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2012년까지는 전부 다 사도로 살아온 겁니다. 사도로 살아왔는데 사도 안에서 이 무리의 공도를 만들려고 많이 노력을 한 거죠. 이렇게 민주도 공도 같지만 사도죠. 결국 이야기하자면. 그럼 공산주의도 이거는 사도예요. 사도가 이 뜻을 모아가지고 기운이 크다가 보니까 이것이 공도 같지만 이것도 하나의 사도다 이 말이죠. 이것이 뭉쳐가는 시대가 열린다라는 것은 고조가 된다라는 거죠.
고조가 돼갖고 이것이 하나의 거대해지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풀어나가는 것이 이제 정도로 풀어가지고 이걸 합리적으로 우리가 같이 다 같이 뜻을 같이 할 때, 요럴 때 공도가 되는 거죠. 근데 뜻을 같이 한다 그러면 어떤 뜻을 같이 하냐? 인간들이 잘 빚어놨을 때 신과 인간, 자연이 전부 다 어우러진 길이 공도입니다. 어우러진 길이. 그러니까 여기 지금 목적성이 어디에 있느냐? 요걸 알아야 이 답을 만드는 거죠. 목적성은 대자연, 대우주입니다. 목적성은 그게 있는 거지. 우리가 인간들 안에서 살면서 여기서 전부 다 이루어지 가지고 여기서 우리가 그 세상을 열라고 하는 게 아니고, 인간은 동물의 육신과 이런 우리 영혼의 신들과 같이 융합된 삶이고, 이것이 끝나면은 전부 다 신들로 돌아가고 이 물질은 전부 다 자연으로 스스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는 같이 공유하되 이건 변화된 물질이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사익이 모여서 결국은 아주 커지면 공익이 될 수 있고 이렇게 만들어가는 것이지, 사익은 나쁜 게 아닙니다. 사익은 나쁜 게 아닌데 어떤 층에서 사익이라고 이야기하고 나쁘다라고 하고 또 전부 다 같이 돌리자 공익으로 가자 뭐 이렇게 하지만 사익이 없이 발전은 없습니다. 사익으로 발전이 다 하고 나서 이제 어느 정도 되고 나니까 그게 공익으로 갈 수 있게끔 끌어당기는 힘이 있는 거지. 사익이 없으면 발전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익이 먼저고 그 다음 공익이고 이렇게 가는 겁니다. 예. 예를 들어서 어느 자리에 갔는데 그럼 내가 사회를 둘러보고 다시 갔다. 이러면 그런 일이 안 생기죠. 왜? 둘러보지 않았는데 뭘 또 더 연구한다고 가냐. 이만큼 왔으면 됐지. 그게 더 큰 공부할 때는 둘러보고 나서 더 큰 공부할 수 있는 명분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왜? 내가 더 큰 공부할 때는 이 백성들이 더 뒷바라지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뒷바라지 할 수 있는 명분을 스스로 만들어야지 백성한테는 다 안 알려도 자연이 다 알아서 해준다 이 말이죠. 이런 거죠. 명분 없이 자꾸 너는 더 큰 것만 큰 것만 큰 것만 하니까 나중에는 그 일을 할 수가 없는 사람이 되는 거죠.
명분을 만들어 가면서 가야 되는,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걸 빠뜨린 거죠, 지금. 그래서 이제 그거는 교육의 근본의 원칙도 지금 이제는 잡아야 돼. 이제 사적인 지식으로 너가 교육을 이야기했던 것보다 이제 이걸 진리로 풀어가지고 교육의 지표를 만들어야 되는 게, 이게 저마다 소지를 개발을 해갖고 자주 독립을 해야 된다라고 대한민국 사람들한테 이야기한 겁니다. 홍익 인간들, 베이비 부모들한테 이걸 채찍을 치면서 이야기했던 게 바로 요런 겁니다. 사적으로 우리가 지식을 만들어 살아오던 시대에 일어났던 모든 자료를 너희들한테 들어올 건데, 저마다 소지를 가지고 태어난 홍익인간 지도자들이 이걸 다 점검을 하고 몸소 전부 다 경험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문제가 있는 뭔가 이게 질이 모지되는 이런 것들을 다 다시 정리를 해갖고 그걸 자주 독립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했던 거예요. 너희들 법체를 너희들이 만들어야 되는 거지. 너무 나라 법이 법인 줄 알고 그냥 살고 너무 나라 방법대로 사는 건 아니라고 이야기했던 거예요. 우리가 독립을 했을 때 그 이야기를 한 겁니다. 독립해놓고 자주 독립을 또 이야기한 거예요. 그런 것들을 지금 우리가 성장을 할 때는 다른 나라들이 만들어 놓은 법도 전부 다 가져와갖고 써본 거죠. 이것도 하나의 지식이거든요. 요런 걸 가지고 모순이 있는 걸 다 정리를 해가지고 앞으로 미래에 필요한 법을 제정해야 된다. 요런 것들이 이제 이 역설로 이 상식을 깨면서 새로운 법이 나오는 거예요. 이제 요런 것들을 정리를 해갖고 인류 사회를 가리키고 다시 그런 법도를 세워야 된다고 이야기했던 거거든요. 그것이 민족의 역사적인 사명이에요. 우리한테 주어진 사명. 근데 그런 것들을 지금 할 수 있는 길을 누가 못 열어주고 하다 보니까 지금 그때가 이제 해야 될 때가 됐는데 못 하는 거죠. 왜? 인류는 답을 찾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장할 때는 인류가 답을 찾지 않았어요. 열심히 했지. 하고 우리한테 자료도 열심히 올 수 있는 만큼 다 들어왔습니다. 했는데 이제 2013년 안팎에 여기서는 인류가 답을 찾고 있습니다. 근데 답이 안 나와. 인류는 헤맵니다, 이제. 헤매다가 기아로 죽어나가는 지구촌이 얼마나 또 쪼매난데, 손바닥만 한 데서 어떤 손가락에는 굶어 죽고, 어떤 손가락은 바다가 남아갖고 씨알이 비비갖고 밟아치대고, 어떤 데는 이거 동물을 좀 이기고 있고, 집집마다 개를 키웁니다.
저쪽 굶어 죽는 우리 형제들은 놔두고 밥은 안 주고 개를 잘 먹이려고 들어요. 지금 이게 뭔가가 정상적인 지구촌이냐. 개를 끌어안고 다녀. 안고, 개는 끌어안고 다니면 저 굶어 죽는 우리 형제들은 그냥 지구촌에 그냥 놔둔다 이 말이가. 잘한다. 아주 개 사료 만드는 것만 그거 갖다 줘도 가들 하나도 안 굶어 죽어요. 소고기를 갈아가 개 사료를 만듭니다. 어? 그것도 영양이 부족하다고 영양분을 더 이어가 미네랄도 첨가해가. 잘한다. 자, 관광지를 글로 한번 보내야 돼. 인도로 관광지를. 홍익 인간 지도자들을 관광지를 가지고 글로 하면 관광 코스를 한번 만들어야 해. 아주. 아, 참 조금 좀 심한 거 아니에요? 뭐 이야기 하다 보니까 재밌게 또 열로 조금씩 이렇게 가는데, 우리는 지금 굉장히 시급할 때입니다. 지구촌이 시급하게 지금 이것이 붕괴되면 안 되는 시대에 지금 와 있습니다. 그래서 G7 뭐 모여갖고 연구하고 하는 일이 다 그런 것들인데, 그리고 이제 지금 대한민국을 주시하고 있는데 뭔지는 몰라도 이제 주시할 때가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혜를 열지 않으면 절대로 지구촌에 즐겁고 행복한 일은 안 옵니다. 우리가 지혜를 열어야 될 때다. 우리가 그 지혜를 열어서 하나씩만 프로그램을 만들어도 세계가 깜짝깜짝 놀랄 그런 이제 우리가 필요할 때는 세계가 우리를 키워놨으니까 지금 우리가 세계 필요할 때 우리가 나서야 될 때다. 이럴 때는 거죠. 예.